오늘의 이야기는 이솝 이야기.
이솝 이야기.
사자와 생쥐. 쪼르르 길을 가던 생쥐가 언덕 위로 폴짝 올라갔어요. 오, 땅이 부드럽고 포근하네. 콩콩 뛰기 좋아. 그런데 그 언덕은 바로 사자의 등이었어요. 아유, 누가 감히 날 깨운 거냐? 사자는 앞발로 탁 생쥐를 잡았어요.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그러면 사자님을 꼭 도와드릴게요. 생쥐는 벌벌벌벌 떨면서 사자에게 말했어요. 헤헤헤, 조그만 녀석이 날 도와주겠다고? 사자는 생쥐의 말이 우스웠지만 너그러운 마음으로 생쥐를 놓아주었어요. 며칠 후 사자가 길을 가다가 그만 그물에 걸렸어요. 사자는 한참 동안 발버둥치다 큰 소리로 울었어요. 아, 사자 살려. 거기 누구 없어요? 그때 어디선가 생쥐가 나타났어요. 그러고는 깔짝깔짝 그물을 갈가댔지요. 마침내 사자는 그물에서 벗어났어요. 고맙다, 생쥐야. 작고 힘없는 네가 정말로 날 도와줬구나. 그 후로 몸집이 큰 사자와 작은 생쥐는 사이좋은 친구가 되었답니다. 토끼와 거북. 엉금엉금 기어가는 거북에게 토끼가 말했어요. 느림보 거북아, 너 정말 느리구나. 그 말을 들은 거북은 화가 났어요. 그럼 산꼭대기 나무까지 누가 먼저 가나 경주해볼래? 좋아, 보나마나 내가 이기겠지만. 토끼는 자신만만하게 말했어요. 이렇게 해서 토끼와 거북이의 경주가 시작되었어요. 토끼는 깡총깡총 신이 나서 뛰어갔지요. 느림보 거북아, 나 먼저 간다. 거북은 엉금엉금 뒤따라갔어요. 한참을 가던 토끼가 산밑을 내려다봤어요. 거북이 오려면 아직 멀었네. 여기서 좀 쉬어가야지. 토끼는 나무 밑에서 쉬다가 쿨쿨 잠들었지요. 거북은 쉬지 않고 엉금엉금 기어갔어요. 아, 큰일 났다! 잠에서 깬 토끼는 허둥지둥 뛰어갔어요. 하지만 거북은 산꼭대기 나무에 도착해 있었지요. 어때? 내가 이겼지? 거북은 땀을 닦으며 빙그레 웃었어요. 토끼는 빨개진 얼굴로 아무 말도 못했지요. 개미와 배짱이.
아, 이제 그만 읽으면 돼.
무더운 여름날이었어요.
응.
개미는 땀을 뻘뻘 흘리며 일했어요.
어휴, 이제.
배짱이는 시원한 그늘 아래에서 놀기만 했지요.
아, 또 있어.
개미야, 힘들지 않니? 나랑 같이 놀자. 안 돼. 겨울을 지내려면 지금 일을 해야 해.
어느덧 선선한 가을이 됐어요. 시원한 바람, 울긋불긋 단풍, 난 가을도 좋아.
나 물 먹고 싶다.
배짱이는 낙엽 위에서 뒹굴며 빈둥거렸어요. 개미는 겨울에도 부지런히 일했지요.
나 물 먹고 싶은데 이렇게 계속 찍고 있어야 돼?
시간은 흘러 어느덧 겨울이 됐어요. 배짱이 머리 위로 눈이 펄펄 날렸어요. 아, 차가워! 배짱이는 몸을 움츠리며 따뜻한 곳을 찾아다녔지요. 하지만 배짱이가 갈 곳은 어디에도 없었어요. 배짱이는 한없이 없이 개미를 찾아갔어요. 개미야, 너무 춥고 배고파. 저런, 가엾어라. 이리 와, 같이 먹자. 개미야, 개미는 배짱이에게 음식을 나눠주었어요. 배짱이는 부끄러워 어쩔 줄 몰랐어요. 끝.